휴대폰 속 바닷가 사진, 남편 옆엔 내가 아니었다. 친군데 왜 바닷가에서 둘이 손을 잡았어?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최근 남편이 이상했습니다. 늦은 귀가, 낯선 향수 냄새, 자꾸만 휴대폰을 숨기는 행동. 그날 밤 충전하려던 남편의 휴대폰 화면에 사진이 떴습니다. 석양이 지는 바닷가에서 손을 맞잡고 환하게 웃는 남편과 낯선 여자. 저는 떨리는 손으로 갤러리를 열었습니다. 카페 데이트, 산책, 식당에서의 다정한 모습들. 제가 집에서 저녁을 준비하던 그 시간에 말이에요. 여보, 이게 뭐예요? 남편의 얼굴이 하얗게 굳었습니다.
그건 오랜 친구야. 아무것도 아니야.
친구가 이렇게 손을 잡나요? 몇 달 동안 만났어요?
그냥 외로워서 위로받고 싶었어.
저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40년을 함께 살았는데 나는 위로가 아니었구나. 저는 그 사진을 프린트해서 한 장 한 장 천천히 찢었습니다. 40년 동안 당신 곁을 지켰는데 당신은 내 곁을 떠나 있었군요. 찢어진 조각들을 남편 앞에 뿌렸습니다. 이제 당신도 나도 각자 위로받으며 삽시다. 그날 이후 저는 홀로 바다로 떠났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